안녕하세요, 응비입니다. 오늘은 엉덩이, 사이드 엉덩이를 채워줄 수 있는 루틴을 다뤄볼 예정이고요. 제가 힙운동 루틴을 원래도 자주 다루긴 하지만 이제 대회 준비를 하면서 더 많이 다뤄볼 예정이에요. 아무래도 비키니 대회에 나갈 때 비키니 선수는 엉덩이가 중요하기 때문에 힙운동을 거의 매일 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루틴을 그대로 차근차근 따라 보시면 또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옆엉덩이가 빈약해서 고민인 분들이 많은데 이 옆엉덩이 운동을 별도로 생각하지 않고 무작정 운동을 하시게 되면 엉덩이가 커지긴 해도 예쁜 모양으로 잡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루틴 꼭 따라해 보시면 좋겠고요. 첫 번째 루틴은 바로 스플릿 스쿼트입니다. 스플릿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한 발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조금 더 중둔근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어요. 또 스쿼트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고관절을 접는 각도가 커지기 때문에 엉덩이에 자극을 주기가 더 좋습니다. 내려가실 때에는 최대한 복부에 힘을 잡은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가 주셔야 되고요. 무릎이 앞으로 밀리거나 뒤로 빠지지 않도록 무릎 잘 고정해 주신 상태에서 뒤꿈치랑 무릎 수직인 상태에서 그대로 고관절을 접어서 아래로 내려와 주셔야 합니다. 또 일어나실 때에는 발바닥으로 지면을 밀어내면서 엉덩이 힘을 끝까지 사용하려고 노력해 주세요. 저는 40kg로 한쪽 당 15개씩 진행했는데요. 각자에게 맞는 무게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power leg press에서 힙밴드를 착용하고 진행을 했는데요. 무게는 너무 많이 올리지 않았고 힙밴드를 착용해서 옆엉덩이를 사용하는 느낌을 계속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발의 너비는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해주시고 또 이게 지나치게 넓게 벌리면 무릎이 안으로 모일 수 있거든요. 이 내려가는 과정에서 힘들지만 내 무릎이 어떻게 위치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무릎이 보폭이 넓어서 안으로 모이는 것 같다면 보폭 살짝 줄여주셔야 합니다. 내려오실 때 무릎 모이지 않게 유의하고 밀어낼 때에는 전부 다 확 펴기보다는 90% 정도 펴준다는 생각으로 해주는데 정상적인 관절이라면 무릎을 다 편다고 해서 큰일이 나진 않지만 고중량을 다루기 때문에 최대한 무릎에 신경 써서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운동을 마친 후에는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발끝을 벌려주는 외전 운동을 추가해서 힙에 추가 자극을 줬어요. 발끝을 벌려내는 밴드 운동을 할 때는 뒤꿈치 고정한 상태 잘 유지해 주셔야 되고 그대로 열어내는데 두 개를 대칭적으로 열어내면서 이 엉덩이 옆쪽까지 힘이 들어오는 걸 느껴주시면 좋겠습니다.
레그 프레스 20개 끝나고 나서 이어서 밴드로 20개 진행해줬고요. 레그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80kg가 기본 무게이기 때문에 120kg, 밴드는 기본 밴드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세 번째로는 스티프 데드리프트고요. 늘려주는 동작을 통해서 엉덩이를 좀 더 타깃해 볼 텐데 오늘은 발끝을 살짝 안쪽으로 모아서 해줬어요. 발끝을 안쪽으로 모으게 되면 여러분들이 안쪽에 있는 허벅지 근육을 좀 더 타겟할 수 있는데 이 무릎 뒤에 손을 넣어서 만져보면 힘줄이 두 개가 느껴지거든요. 이 안쪽에 있는 허벅지 근육을 타겟하기 위해서 발 안으로 돌린 거예요. 내려가실 때에는 복부에 힘 잘 주신 상태 유지해야 되고 동작은 너무 빠르게 하기보다는 천천히 늘어나는 근육의 느낌을 잡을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티프 데드리프트 할 때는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유의해서 최대한 복부 압력 잘 잡으시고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케이블로 side leg raise를 해줬고요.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분들은 조금 하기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밴드나 맨몸으로 추가 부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앵클 스트랩을 착용한 상태에서 옆에 있는 바를 잡고 그대로 발을 바깥쪽으로 드러낼 거고요. 발을 바깥으로 드러낼 때 바깥쪽에 있는 엉덩이에 자극이 오는 거를 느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릴 때에도 허리가 말리거나 휘지 않도록 유지해 주시고 특히 고관절이 너무 접혀 있는 상태에서 하면 앞쪽에 있는 고관절 굴곡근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다리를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지 않게 고관절 편 상태에서 지그시 옆으로 밀어서 들어 올려 주시고요. 이 중둔근도 섬유의 결이 있어서 살짝 앞쪽으로 들어 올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중둔근 앞쪽 섬유, 옆으로 들어 올리게 되면 중둔근의 옆쪽 섬유, 또 뒤로 들어 올리게 되면 중둔근 뒤쪽 섬유에 자극을 주시게 되니까 그 부분 신경 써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은 옆엉덩이 루틴을 다뤄봤고요. 또 다른 엉덩이 루틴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다룬 1일차 엉덩이 하부 다루는 루틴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프리 웨이트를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핑크힙 온라인 클래스를 히든 링크에서 신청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안녕!
저는 이제 운동을 마치고 단백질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 단백질은 제가 온라인 PT 수강생분들한테 협찬품으로 제공해드리는 프로티원인데요. 진짜 진짜 성분이 너무 좋습니다. 탄수화물 12g에 당류 1g 미만, 식이섬유 2g, 지방 0.9g, 단백질 17g. 두 스푼에 110칼로리밖에 안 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진짜 타이트한 다이어트 할 때도, 지금처럼 대회 준비를 할 때도 먹을 수 있는 프로틴 제품이고, 온라인 PT를 신청하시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저는 이게 프로틴이 17g이었잖아요. 그래서 아몬드 브리즈 프로틴을 섞어서 먹어요. 그러면 진짜 핵꿀맛. 저희 회사가 간식으로 이렇게 아몬드 브리즈 프로틴을 먹을 수 있게 구비해 두셨거든요. 그래서 어휴. 원래는 녹차 맛이 최애였는데 요새는 또 곡물 맛으로 바뀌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서 회원분들도 한 번 드시면 계속 먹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그래서 제 온라인 PT 회원님이 프로티원 ambassador 되신 거예요. 한번 먹고 너무 맛있어서. 그래서 이걸로 온갖 요리를 하시던데 프로틴을 요거트에 넣어가지고 토스트를 곡물 맛으로 만들기도 하고 별걸 다 해드시더라고요. 진짜 최고입니다. 미숫가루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먹어보세요. 밍밍하고 안 단 미숫가루 아니고 전 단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저는 또 먹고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